어, 국민이 북한 주민이나 어떤 기관을 접촉할 때 반드시 어떤 통로로든 통일부에 사전 신고를 하고 허가를 받아야 하죠, 장관님.
허가제 아닙니다.
그걸 신고제로 지금 완화하려고 추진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원래 신고제입니다.
시작부터 팩트체크 실패? 허가제를 신고제로 착각한 배현진 의원.
그러니까 신고제입니까? 그런데 이거 그럼 폐지하려고 지금 개정 추진하시는 겁니까?
근데 이제 신고제를 마치 허가제처럼 운영해 왔던 것을 바꾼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드린 말씀이 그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드린 말씀이 그거잖아요. 허가제처럼 운영해온 걸 어쨌든 완화하는 방안으로 지금 가고 있으신 거죠? 근데 만약 우리 국민이 오전에 질의하셨던 우리 존경하는 김기용 의원님 말씀처럼 혹은 우리 청소년, 아동 청소년이 이런 사이트에 접속해서 호기심에 전화를 하거나 혹은 이메일에 뭐 뭘 보내거나 접속하거나 하는 것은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장관님?
국민을 잠재적 범죄자나 정보 유출자로 취급하는 걸까요? 국민을 믿지 말라는 국회의원, 정작 본인이 강조하는 자유민주주의는 국민의 분별력을 믿는 것에서 시작되는데 말이죠. 대안 없는 공포 마케팅, 그 끝은 결국 말장난뿐인 걸까요? 국민을 응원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